봐봐. 로그 이에 어쩌구잖아. 그럼 얘가 그 에프엑스 위에서 x좌표, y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? 그럼 로그 이엑스를 그려줘봐. 어떻게 그려? 손으로 대충 해봐. 로그 이엑스.
로그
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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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잖아. 이렇게. 여기가 몇이고?
일.
일이고 이렇게 이렇게 쭉 가는데 거기서 x 범위가 이부터 삼십이까지래. 그럼 대충 이부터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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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가가지고 여기에 뭐 이렇게 이렇게 삼십이가 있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 사이에 정 x, y가 모두 자연수인점이 다섯 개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그럼 봐봐. 여기 이일 때 몇 콤마야? 로그 이엑스면 이 여기 이 콤마 뭐지?
일.
일이야. 여기는 삼십이 콤마 오야.
삼십이 오.
그럼 봐봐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오고 여기가 일이다? 그럼 y좌표가 일단 정수여야지 x좌표도 정수인 거 찾는 거잖아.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이인 애가 있을 거 아니야? 여기가 누굴까?
사.
사가 있을 거고 삼인 애도 있고 사인 애도 있고. 그러니까 몇 개다? 정수점이?
다섯
세 개.
다섯?
개.
어? 핫둘, 여기 핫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겠구나.
아,
그래서 오케이. 그건 할 수 있다고. 그 다음에 이제 봐봐. 얘는 어떻게 쓰기로 했냐면 얘는 x에다가 요걸 써. 그럼 x의 몇 제곱이지? 요걸 이제 넣어. 여기다. 그럼 로그 이의 n제곱근 x야. 그럼 얘는 이제 x의 몇 제곱이야?
n분의 일.
n분의 일.
n분의 일이니까 머리통 앞으로 가서 n분의 일 로그 이의 x야.
n분의 일 로그 x.
그럼 봐. 로그 이의 x 똑같은데 얘만 앞에 붙은 거야. 그러면은 이게 점점 더 커졌을까? 이렇게 쭈그러들었을까? 잘 생각해봐.
쭈, 쭈그러.
쭈그러들었지. 그 애를 그렸을 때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. 그럼 이제 봐봐. 얘가 어떻게 되냐면 뭐 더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됐다 쳐. 그러면은 n분의 일 로그 이의 x 이제 여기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. 그럼 여기 이 여기서부터 삼십이까지 여기에 있는 애들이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n분의 육이다. 그럼 뭐를 넣으면 돼? 이를 넣으면 몇이야?
일.
n분의 일.
그거인 자연수인 점을 다 찾아야 되는 건가?
아, 아닌데? 니은은 맞네요.
어, 니은도 뭐야? 여기 이 쳐넣으면 몇이야?
n분의 육.
n분의 이. 그 다음에
이요?
n분의 일이에요.
왜 n분의 이예요?
n분의 일. 그 다음에 또 사 넣으면은
n분의 오. 에?
n분의 이.
자동?
이건 최소랑 최대라서 오랑 n분의
아, 최소랑 최대. 여기는 몇이야? 오 쳐넣으면 n분의 오.
n분의 오.
그래서 둘이 더하면 n분의 육이다.
n분의 육.
그건 됐지. 그 다음에 지엔이랑 지삼은 어떻게 구해? 그거 뭐라 돼 있냐면 둘러싸인 두 부분의 내부 또는 경계에서 포함되는 자연수인점의 개수를 말하래.
n한테 몇을 쳐넣었을 때 지삼은?
삼.
지삼은 뭐냐면 n한테 삼을 넣는 거야. 그럼 식이 어떻게 돼?
삼분의 일 로그 x.
삼분의 일 로그 이의 x? 이게 x좌표, y좌표가 이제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여기에 이렇게 뭐 누가 있다고 쳐봐. 이렇게. 얘가 삼분의 일 거라고 쳐봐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요 사이에 정수인 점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야.
네.
그러면 지금 봐봐. 여기서 지금 일인 거 나왔지? 그럼 일일 때에 이거 핑크색에서 일, 일인 게 누구 나오겠어? 얘가 일이 나와야 돼.
그러면 x가 이의 세제곱.
팔.
팔.
그럼 팔이지. 여기가 이제 팔이어야 돼.
네.
어,
그런 식으로 이제 가겠다는 거거든? 일인 애가 이렇게 가고 또 누구인 애 찾아? 다 해야 돼? 플러스 했을 때 n.
뭐야?
봐봐. 예를 들어서 만약 지사를 간다고 쳐봐. 지사를 가면 사분의 일 로그 이의 x 이렇게 가겠지. 그럼 사분의 일 로그 x는 더 어떻게 더 서 있어? 더 누워 있어?
누워있어.
더 더.
더 누워 있어. 얘 핑크보다 더 이렇게 누워 있을 거 아니야. 이렇게 이렇게 누워 있을 거 아니야?
네.
그럼 그러다 보면 또 일인 때 값이 여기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? 누구야?
십육.
십육.
사분의 얘가 일이니까 십육. 그럼 뭔 소리냐 봐봐. 지금 핑크색에서 노란색으로 갈 때 정수인 점이 어디가 추가돼? 어차피 여기 있는 개수는 다 똑같고 몇 개가 추가돼?
한,
여기 있는 애들이 이렇게 뭐 여기 팔일 때, 구일 때 여, 여기 있는 애들이 추가되는 거 아니야? 여기 있는 거?
네.
네.
오케이?
아,
근데 거기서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냐면 지엔이 몇일지 몰라. 이게 크거나 같다? 지삼 거에다가 추가 열여섯 개를 한 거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n이 누구냐는 거야.
네.
그럼 지금 이거 사로만 넣었다고 치면 몇 개가 추가됐을 것 같아?
여덟 개.
구, 십, 십일 해서 어디까지?
십육.
십육까지.
십육까지니까 총 여덟 개가 추가됐어. 그럼 만약에 오라고 쳐봐. 그러면 오분의 일 로그 이의 x거든?
삼십,
그럼 그게 이렇게 또 이렇게 더, 더 누워있게 이렇게 갈 거 아니야? 좀 길쭉하게?
네.
그러면은 몇 가지야? 걔, 걔는?
삼십이.
삼십이까지.
삼십이까지.
삼십이까지? 그러면은 몇 개가 추가되냐?
스물, 스물네 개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스물네 개? 그럼 결국에 열여섯 개 추가한 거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누구야? 여기까지야? 여기까지야?
사까지. 아니, 오까지.
사까지만 하면 여덟 개 추가한 거고
오까지.
오까지.
여기까지지. 그래야 열여섯 개 추가한 거보다 크거나 같지.
음,
그래서 n이 n의 최소값은 오인 거야.
음,
맞네요.
이해는 가?
음.
네.
네.
아, 다시 정리해봐.